짠. 자, 우린 지금 어디에 왔죠? 이번엔 대답 똑바로 하세요. <laughs> 어디 왔죠? <laughs>
저희 지금 산책하러 왔어요.
아, 근데 저긴 뭐야?
저거 보트 타는 거.
아, 그래서 저렇게 돼 있구나.
절로 돌아갈래? 절로 갈 수 있어.
근데 그 아까 본 영상 그 몇 년도 거지?
뭔 영상?
그 애들 송도 왔었던 영상.
마스크 쓰고 있을 때 코로나 때인데 저거?
그럼 한 20년도인가?
20년, 21년? 생각보다 최근이야.
어쨌든 애들이 왔었던 곳이라는 거.
이거 타는 거야. 저거 분홍색 저거 달보트.
귀엽다. 너무 모래 바닥만 찍고 있긴 한데 어쩔 수 없다. 모래 바닥밖에 없기 때문에.
잘 그렇게 타고 있는데.
귀여워. 타고 싶진 않지만 보는 건 괜찮은 것 같아.
일부러 지나가고.
짠! 여기 뭐라고 설명해야 되지?
여기는
영빈이가 사진 찍었던 곳? <laughs>
센트럴파크에 달보트 타는 곳.
근데 애기들 너무 귀엽다.
<laughs>
자, 우리는 조용한 관종이라서 <laughs> 빛나는 다리를
야, 자신있게 카메라 좀 더 들어. 이 다리를 갖고 있다고.
자신있게 들으래. 이게 뭐냐고요.
어? 아. 진짜 밤인데도
근데 건물 봐. 우와, 이거 봐. 엄청 예쁘게 나온다.
아,
진짜.
잘했다.
심사 도착했지롱. 같이 가요.
아,
아! 우당탕탕 난리도 아니요. 나 근데 작년에는 휘카 안 돌았었거든? 그러니까 애초에 부산에 없었던 걸로 기억하기도 하고, 그때는 나 너무 케이팝을 신지 오래돼서 생카라는 문화 자체를 몰랐어, 내가.
응. 응. 야, 그럴 수가 있어. 야, 그거 몇 년 동안 있는데.
그러니까 나는 막 그 트위터를 안 했기 때문에 생카라는 게 있는지 몰랐어. 어? 벌써 도착했어? 여기네.
여기 맞겠지?
로얄 마카롱.
이렇게 나가는 거야?
아, 지하? 아, 그래서 그렇게 계단이 있었던 거구나.
아, 정말? 아, 어느 정도 가서 몰랐다.
이쪽이지 않을까? 아무튼 그랬다는 썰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 제일 처음 가본 게 링카였어. 부산 링카.
신기하다.
트위터를 안 한 지 너무 오래돼서 생카라는 문화가 있는지 몰랐거든.
아, 여기.
근데 입구 예쁘다. 짠!
이거 풀 봤던 게 그거 우리가 후기에도 봤던 거 그거구나.
예쁘다.
여기에 영균이가 있나요? 없네요. 자, 들어가 봅시다.
있어요.
아, 내가 먼저 들어갈까? 오케이. 아니, 난 여기에 영균이 있는 줄 알았어. 아, 근데 여기 진짜 예쁘다. 나 이렇게 내려가야 되는 거지, 지금.
마음대로 하세요.
<laughs> 넘어지면 큰일 나요. 아, 근데 영균 진짜 예쁘다. 곱창 먹으러 왔지롱.
보였어요. 보여요?
내가 더 뒤로 갈게. 짠, 도착했지롱. 지금 여기. 아, 근데 조용하다, 여기는.
카페가 올라가야 되나?
아, 올라가야 돼? 아핫.
그래,
아, 영균! 어, 예쁘다, 영균이. 어, 비 온다. 가자.
좋아?
어, 방금 나 물 맞았어.
힘들어,
오늘 계단 많이 타네.
그러니까.
어, 하필 또 3층입니까? <laughs> 흐흠.
아, 솔직히 내려가고.
어, 여기 근데 좀 조용하다, 지금. 짠. 짠. 지금 퇴근하고, 피카하는 중인데 이쪽으로 가는 게 맞나? <laughs> 일단 한번 가볼게요. 일단 지도 확인상 여기가 맞긴 한데 광안리는 또 처음이라서 굉장히 적응이 안 되네요. 이게 시장으로 가는 길이 돼 있어서 내가 <laughs> 가는 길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버스에서 사실 졸다가 내려가지고 좀 정신이 없긴 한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여기가 맞는 거, 아, 여기 2층이구나. 가볼게요. 사실 뚜침 만나기로 했는데 너무 추워서 먼저 들어가야겠어. 오늘도 하는 거 맞겠죠?